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쑥쑥박사 김진숙.
이성숙입니다. 오늘은 내 아이 기살리는 대화 2편으로 적극적 경청에 대해서 얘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적극적 경청은 반영적 경청이라고도 합니다.
소극적 경청은 아이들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소극적 경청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지 않으셨나요? 오늘 하게 되는 적극적 경청 또는 반영적 경청은 부모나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아이들의 마음을 읽어서 말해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쑥쑥이가 길을 가다 넘어진 똑같은 상황을 가지고 처음에 했던 기죽이는 대화의 방법으로 얘기할 때, 그 다음에 지난번에 했던 기살리는 대화 중 소극적 경청의 방법으로 이야기하는 거, 그 다음에 오늘 배울 적극적 경청으로 하는 세 가지의 역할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화가 어떻게 다른지 좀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제가 쑥쑥이를 하겠습니다. 엄마, 나 넘어졌어.
아이고, 천천히 가야지. 네가 넘어지는데 왜 울어? 뚝.
응, 피나, 여기 피나.
그래도 울면 바보야. 씩씩한 사람은 피나도 안 울어. 뚝, 일어나 엄마 손잡아.
네.
쑥쑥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네, 지금 넘어졌고 피가 나서 무섭고 아픈데 엄마가 뚝 그러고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씩씩한 사람은 안 운다고 이렇게 하니까 내 엄마 맞아? 이렇게 하고 나 엄마하고 손잡고 가기 싫어요.
그랬구나.
네네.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쑥쑥이 엄마 마음은 어떤 것인가요?
아유, 쑥쑥이가 맨날 조심성 없어서 넘어지고, 아휴, 어떻게 해야 조심할지 모르겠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렇게 말하는 엄마는 쑥쑥이의 그 실수를 허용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은 아이들도 조심하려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데, 이와 같이 쑥쑥이 엄마처럼 조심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아이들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이럴 때는 훈계해야 쑥쑥이가 정신을 차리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 아이들이 조심하려는 그 노력을 믿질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아이도 그 노력을 하는데 실수한 거죠.
네.
그런데 엄마가 쑥쑥이가 조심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머니의 말이나 태도에서 쑥쑥이를 믿지 않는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 엄마의 생각이 말로 나타나는 거죠.
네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지난번에 배운 기살리는 대화 중 소극적 경청을 하는 사례로 역할놀이를 해보기로 하죠.
네.
자, 제가 다시 쑥쑥이를 하겠습니다. 엄마, 나 넘어졌어.
넘어졌구나.
여기 피나.
아휴, 저런 그렇구나. 피 좀 닦자. 피를 닦아주고서 자, 엄마 손잡자.
네. 걸림돌을 사용하는 아까의 대화와 어떤 좀 다른 점이 느껴지시나요? 그렇죠? 네.
쑥쑥이 마음은 어땠을까요?
엄마가 적어도 나를 혼내지 않았고 저런 그렇구나 라고 인정을 해주니까 좀 아프기는 하지만 좀 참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걸 느끼셨어요?
그리고 네네.
네네.
그리고 아, 우리 엄마가 나를 사랑하긴 하는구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네.
그래서 소극적 경청은 아이가 무슨 말을 할 때 침묵을 하는 가운데 잘 듣고 그 다음에 아이 말에 대해서 인정하는 반응, 지금 한 것처럼 저런 그렇구나, 그래, 이런 말들을 해주고 또 아이가 말을 망설일 때는 말문을 열어주는 대화를 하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네.
여기서는 저런 그렇구나 라고 인정하는 반응을 보여주셨죠.
네. 네네.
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적극적 경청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위에 사례처럼 쑥쑥이가 저런 그렇구나 해도 마음이 편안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소극적 경청은 부모가 주의 깊게 듣고 있다는 사실은 알려주지만 아이하고 부모하고 충분한 상호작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즉 문제의 원인이라든가 감정이라든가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아이들이 부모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 적극적 경청은 아이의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수용해주고 부모가 아이의 입장에 대해서 아이의 감정과 생각을 읽어서 말해주는 것입니다. 즉 부모가 아이의 마음속에 있는 감정을 읽어주는 것입니다. 이때 부모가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부모는 이럴 때 아이에게 거울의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선생님, 우리 아침에 오기 전에 거울 보셨잖아요.
네.
우리 거울을 보면 거울이 그래요? 너는 예쁘구나, 넌 늙었구나 그래요? 아니잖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비춰줘요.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 이처럼 특별히 아이가 이제 화가 나거나 짜증스럽거나 창피하거나 막 속상할 때는 거울의 역할을 해서 아이의 있는 감정을 그대로 비춰주는 역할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부모가 아이의 감정에 이렇게 공감하고 있음을 나타낸다면 아이는 엄마가 나를 이해하고 있구나. 그래서 부모를 믿게 돼서 자기의 속마음을 열어보이게 됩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대화는 어떻게 보면 양파 껍질 벗기는 거가 똑같다. 그러니까 우리도 사람을 사귈 때 양파 껍질 한두 개 벗겨서 사귀는 사람이 있고 완전히 벗겨서 속껍질끼리 만나는 친구가 있듯이 우리 아이들도 부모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내보기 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마음을 읽어서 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아이하고 속 깊은 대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적극적 경청도 소극적 경청과 똑같이 우리 아이가 화나거나 짜증을 내거나 힘들어하거나 속상해할 때, 즉 부정적인 감정을 나타낼 때 부모가 아이를 도와주는 기술입니다.
네. 그럼 이제 적극적 경청을 사용해서 기살리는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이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엄마, 나 넘어졌어.
아유, 저런 많이 아프겠네.
피나.
그러네. 피나네. 피나니까 겁나고 무섭겠구나. 그래, 피부터 닦아야 되겠다.
아파.
그래, 많이 아프지 우리 쑥쑥이. 그래, 쑥쑥이 너무 아파서 엄마가 좀 안아줘야 되겠다. 그리고 피도 닦아주고 약도 발라줬습니다.
네.
쑥쑥이 마음은 어땠을까요?
네, 엄마가 많이 아프지? 그리고 피나니까 무섭고 겁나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마음이 함정 안정이 되죠. 아까처럼 엄마가 혼내지 않았잖아요.
네.
거기다가 나아가서 제가 아픈 마음을 읽어주니까 아주 안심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걸 말해주니까 엄마가 내 마음을 확실히 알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참 선생님 여기서 어느 때 제일 마음이 편하셨어요?
피나니까 겁나고 무섭구나.
네, 네.
네. 아이들은 안 울다가도 피가 나면 또 울잖아요.
울어요. 예, 예, 예.
무서워서. 그래서, 내가 어른이 볼 때는 피나는 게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그 무서운 마음을 엄마가 읽어주니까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엄마가 말을 해주면 앞으로는 쑥쑥이도 무슨 일이 있어도 엄마한테 말을 할 것 같아요. 엄마하고 말이 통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엄마하고 말이 통한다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엄마의 마음은 어떤가요?
글쎄요. 첫 번째는 네가 넘어지고 왜 울어 이랬을 땐 저도 화났어요. 쑥쑥이도 화났지만 아, 많이 아프겠구나.
네.
이게 겁나고 무섭지라고 말해주고 나니까 아이가 아프다는 걸 인정해주고 감정까지 읽어주고 나니까 혼내기보다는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리고 쑥쑥이가 일부러 넘어진 게 아니고 실수로 넘어졌던 것을 인정하고 화가 나지도 않았어요. 또 안아주니까 쑥쑥이가 울음을 빨리 그쳐서 엄마로서도 굉장히 안심이 됐어요. 이처럼 할머니나 엄마가 쑥쑥이의 마음을 읽어주는 적극적 경청을 하니까 아이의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고 또 쑥쑥이는 엄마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어디서 들은 이야기 중에 한 가지 좀 생각나는 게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랑은 주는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게 아니라 받는 사람이 원하는 것을 줘야 사랑을 받는다고 느낀다고 그럽니다.
굉장히 멋진 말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네.
사랑은 주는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걸 주는 게 아니라 받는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다. 저도 그 말을 듣고 깜빡 그냥 가슴에 찡 하고 와닿는 게 있었어요.
네. 네.
그래야 아이들도 사랑을 받는다고 느낀다고 해요.
네.
예를 들어서 그냥 간단한 예를 들을게요. 어디 잠깐 외식하러 갔는데 엄마 나 피자 먹고 싶어. 아, 피자는 무슨 피자야. 피자는 몸에 안 좋아. 그러면서 야, 고기나 먹든지 저기 가서 만두집 가서 만두나 먹자 그러면 할 수 없이 엄마가 무서우니까 따라서 먹는데 아이가 행복해 할까요?
네. 피자 먹고 싶은데 만두 먹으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엄마는 만두 사주고 피자보다 더 좋은 고기를 사줬다고 더 사랑한다고 생각하시겠죠.
그렇죠. 많이 했다고 생각하시겠죠.
맞아요. 네.
제가 이거 이야기하다 보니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지인인데요. 오랜만에 만났어요. 근데 저를 굉장히 아끼는 지인이에요. 그러니까 아유 몸도 약하고 그러니까 자꾸 저기 참치 횟집이 잘하는 집이 있대요. 에구머니 저는요 이 장이 나빠서 찬 걸 잘 안 먹어서 참치 별로 안 좋아해서 뜨거운 어디 탕이나 한 그릇 먹어줬더니 아니래, 참치를 먹어야 된다고 해서 기어코 우겨요. 그냥 그분이 사주니까 따라가긴 했는데 에이씨 먹는 내 돈 먹는 동안도 그렇고 먹고 나서 참치 다시 넘어간다.
네. 네.
이 사람 만나기가 싫어졌어요.
네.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걸 주면 좋지 않아요? 근데 꼭 나를 생각해서 참치가 좋다고 몸에 좋다고, 바로 이건 뭐냐면 사랑을 받는 사람이 느끼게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분은 나름대로 선생님에 대한 애정 표현을 하신 거죠.
아, 예. 예, 비싼 돈 냈죠.
네. 맞아요.
<laughs>
비싼 거를 맛있는 거를 사주시려고 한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보면 이게 말하는 것이 달라지면 마음도 달라진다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우리 아까 처음에 마음이 쑥쑥이를 미워하는 마음이면 말도 밉게 나오는데 지금 적극적 경청 같은 경우에 내가 말을 예쁘게 하려고 마음을 이해하려고 해서 하다 보면 내 마음도 쑥쑥이에 대한 마음도 달라진다 이런 것을 저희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적극적 경청을 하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적극적 경청을 하려면 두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네.
첫 번째 단계는 아이의 감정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즉, 아이가 말로써 또는 행동으로서 표현하는 아이의 감정이 무엇인지 거기에 담긴 속마음을 읽어야 됩니다.
음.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자기가 인식한 아이의 감정을 말로 해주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사실 말로 읽을 수는 있죠. 쑥쑥이가 넘어졌을 때 아프다는 건 알았지만 아프구나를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읽었을 때 아, 아프구나라고 말로 표현해주는 것을 우리가 적극적 경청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럼 이제 적극적 경청하기를 좀 더 본격적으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동생이 쑥쑥이의 장난감을 뺏어갔어요. 제가 여전히 쑥쑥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머니, 동생이 내 장난감을 뺏어갔어. 이때 할머니가 그 거울이 되어서 쑥쑥이의 마음을 읽어보시면 쑥쑥이는 어떤 마음일까요?
자, 동생이 장난감을 빼앗아 갔어요. 더군다나 얘가 산지 얼마 안 돼서 애지중지하는 사랑땡도 아직 안 한 장난감을 뺏어갔어요.
음,
좀 생각해 보도록 해요. 내가 지금 이제 쑥쑥이다 생각하면 뺏어갔다고?
음.
아이씨, 화나고.
네.
아이, 그 동생이 미워요.
네.
또 속상하기도 해요.
네. 그러면 이제 할머니가 그 읽은 마음은 화가 남, 동생이 미움, 속상함이에요. 그러면 할머니가 쑥쑥이에게 적극적 경청을 해준다면 어떻게 말해야 되죠?
네. 저런 동생이 내 장난감 빼앗아 갔어? 그래, 좀 많이 화가 났구나.
네. 네. 그렇게 이때 동생하고 사이좋게 놀아야지 라고 하면은 쑥쑥이도 사실 알죠.
알죠.
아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지금 이 순간에 화가 났다는데 사이좋게 놀아야지 그러면 나는 뭐 그런 것도 모르나?
안 들어와.
라고 머릿속에 안 들어오고 내 자존심을 건드리는 것 같은 그런, 그래서 상처를 받게 됩니다.
머릿속에 안 들어와. <laughs> 네. 네, 네.
자, 또 다시 또 다른 사례를 해보도록 하죠.
네.
선생님이 쑥쑥이한테 고함을 쳐서 혼난 사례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쑥쑥이가 집에 왔어요. 오늘 선생님이 나한테 소리 질렀어. 그래서 애들이 다 웃었어. 네. 이럴 때 엄마가 쑥쑥이의 마음을 읽어보면 친구들 앞에서 선생님이 소리 지르고 친구들이 다 웃었어요. 그럼 쑥쑥이는 어떤 마음이죠?
아, 창피하죠.
네, 네.
아, 그리고 억울하고. 또 선생님도 미워요.
네, 그렇죠. 그러면 쑥쑥이한테 우리 적극적 경청을 해줘 볼까요?
네. 아, 저런 친구들 앞에서 꾸중을 들었으니 그 또 큰 소리로 얼마나 창피했니.
선생님 미워요. 선생님은 나만 미워해.
그래, 선생님이 원망스럽겠다. 선생님도 밉구나.
네. 네.
이렇게 엄마나 할머니가 쑥쑥의 감정을 이해하고 말로 표현해주면 쑥쑥이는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 또 우리 엄마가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하고 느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습관이 안 된 사람은 과연 그럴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적극적 경청을 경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편이 아내에게 적극적 경청을 한다면 아내의 마음은 어떨까요?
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또 역할놀이를 해보죠. 제가 오늘 바빠가지고 아직 설거지도 안 했는데 남편이 퇴근해서 들어왔어요.
제가 남편입니다.
네.
당신 오늘 많이 바빴나 보네. 설거지를 못할 정도로 당신 오늘 그렇게 바빴어?
네.
근데 저는 자꾸 이거 하면서 남편이 되니까 이게 뭐야, 당신 뭐 했어? 하루 종일 놀면서 설거지도 안 했어?
네.
이 말이 순간 나오게 돼요. 이렇게 우리는 기죽 있는 대화가 너무 익숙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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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런데 남편이 오늘 바빴나 보네 라는 말 속에서 아, 적어도 내가 설거지를 안 할 때는 무슨 이유가 있을 거라는 나에 대한 믿음이 느껴져요.
네.
너무 훌륭한 남편이에요. 그렇죠.
행복하시겠어요?
네네.
<laughs>
자, 또 다른 예를, 지금 아이가 떼를 써서 제가 혼내고 있어요.
네.
너 정말 울음 그치지 못해? 너 정말 엄마 정말 화낼까?
아이, 당신 많이 속상하겠다. 쑥쑥이가 말을 듣지 않아서.
네. 왜 이렇게 오늘 남편이 착할까요? 네. 이때도 왜 그렇게 애를 혼내냐라고 남편이 만약에 그랬으면 당신이 좀 해봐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또한 남편이 저를 믿는 거죠.
네.
아, 저 엄마가, 쑥쑥이 엄마가 애를 혼낼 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야. 아무 때나 혼내는 사람은 아니야.
네.
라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느껴져서 제가 좀 화가 풀립니다.
네.
자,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어머니께서 오후에 집에 온다고 전화가 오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남편한테 그랬습니다. 어머니는 왜 또 오시는 거야?
당신은 어머니가 오시는 게 부담스럽구나.
네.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당신 어머니한테 그런 소리 하면 돼? 이렇게 말하면 사실 그렇죠. 그런데 아, 내가 부담스러워하는 마음을 읽어주니까 정말 제가 마음이 누그러집니다. 저도 알거든요.
이런.
어머니 오시는 걸 싫어하면 안 된다는 거 알거든요. 그런데 이제 누그러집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이 아내로서 남편이 이렇게 내 마음을 읽어준다면 어떨까 이런 걸 한번 하죠. 이런 남편 있으신가요? 네, 있으시면 너무 훌륭한 남편.
손 들어보세요.
<laughs> 있으시면 너무 훌륭한 거죠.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해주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말할 때 이런 걸 느낍니다. 남편이 나한테 그래 뭐 오늘 힘들었구나 이렇게 하면 내가 남편을 무시하고 앞으로도 계속 설거지를 안 하게 될까요?
그렇진 않죠.
네.
나도 다 생각이 있고 오늘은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으니 내가 저렇게 점잖게 나오는 남편을 또 고마워서라도 다음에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네.
물론 이때 아이의 감정을 읽어준다고 해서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다 받아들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엄마들은 저렇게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면 아이가 계속 그런 이상한 행동을 할까봐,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할까봐 걱정이 돼서 말을 못 해주겠다 이렇게 하는데, 아이의 행동이 마음에 안 들 때는 또 우리가 어떻게 말해야 될 건지 다음에서 또 시리즈로 저희가 자세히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우선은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는 적극적 경청에 대해서만 우리가 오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자, 이제 그런 적극적 경청에서는 감정을 인식하고 그 감정을 말로 표현해 주는 거라고 했는데, 우리가 하다 보면 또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선 그 감정을 나타내는 것 중에서 긍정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를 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니까 이 적극적 경청을 잘 하시려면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를 많이 알고 계셔야 돼요. 어떤 어머니는 계속 하다 화났구나. 그래서 화났더니 엄마 말 때문에 더 화나 그랬다고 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다양하게 그 단어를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를 생각해 보는데 먼저 긍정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말부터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기쁘구나.
네, 신났구나.
재미있구나.
너 지금 아주 행복하구나.
너 힘이 솟는구나.
네, 기분이 정말 좋구나.
궁금하구나.
너 지금 굉장히 흥분했구나.
이와 같이 이외에도 많이 있어요.
네, 네네.
그런데 우리 이걸 지금 듣고 보고 계시는 엄마 할머니들은 일상생활에서 어떤 긍정적인 단어를 가장 많이 사용하세요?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다.
네, 네, 행복하다.
행복하다? 저는 요즘에 많이 쓰는 말이요. 이 유튜브 동영상을 시작하면서 친구나 형제나 지인들한테 많은 이렇게 위로의 그 말들을 메시지를 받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힘이 솟아요.
네,
이렇게 응원해주고 지지하는 사람이 내 주변에 많이 있구나. 그리고 감사하고 힘이 솟았어요.
네. 힘이 나는.
네네.
네. 그렇게 이제 우리가 그 긍정적인 감정도 읽어주면 매우 좋지만 특히 아이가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더욱더 감정을 읽어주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기분이 안 좋은 부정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말도 우리가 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네네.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화가 났구나.
답답하구나.
네. 속상하구나.
아, 불안했구나.
네.
너가 정말 실망했구나.
아, 미안했구나.
또 뭐가 있을까요? 너 네, 신경질 났구나.
힘들었구나.
네, 참을 수 없었구나.
창피했구나.
네.
무시당한 것 같구나.
네.
네.
그래서 화가 났구나만 맨날 하다 보면 애들이 우리 엄마가 장난해? 이럴 수 있기 때문에 화가 났구나 보다도 좀 더 구체적으로 신경질 났구나, 너가 참을 수 없었구나, 이런 말들이 아이의 감정을 더 잘 읽어주는 표현이라고 하지요.
예, 예. 네. 네.
네.
자, 이와 같이 이렇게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감정을 나타내는 말이 있는데 어머니나 할머니들은 어떤 부정적인 말을 일상생활에 쓰셨는지요? 저는 특히 부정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말 중에 마술 같은 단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뭔 것 같아요?
글쎄요.
힘들다는 말이에요.
아, 네네.
어떻게 보면 힘들다 하는 건 생각 같기도 하고, 그죠?
네네.
감정가 애매한 것 같은데 저는 이 힘들다는 말이 매직 같아요.
네네. 네.
마술 같아요.
네네.
제가 지난번 몇 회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상담을 하는 중에 어떤 어머님이 자기 살아온 이야기를 하는데 가슴이 뭉클하면서 저도 모르게 어머니 손을 잡으면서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어요.
네.
그랬는데 그 어머니는 <laughs> 막 우시더라고요.
네. 네.
그럴 땐 좀 기다려줬죠. 그랬더니 선생님 죄송해요. <laughs> 그럼 막 격해서 우시는데 울고 나신 다음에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얼마나 마음이 후련했는지 몰라요.
음.
네 팔자니까 그냥 살아.
<laughs> 네.
이혼하지 않고 왜 사니?
음.
이런 말보다 제 한마디, 사실 그때 저는 소극적 경청도 했고 적극적 경청으로 얼마나 힘드셨어요. 손을 잡아줬거든요. 그분이 뭐라고 했다고? 속이 후련하다고요.
음.
편안해진다고요. 그래서 저는 힘들다는 이 말이 참 부정적인 감정 중에서 가장 마술 같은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음. 네네.
자, 이렇게 이제 우리는 긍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감정을 다 알아봤어요. 긍정적인 감정은 누군가 함께 하면 배가 되고, 부정적인 감정은 누구 함께 나누면 줄어든다고 하죠.
네.
우리말에도 기쁨은 같이 하면 배가 되고 슬프면 나누면 반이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러나 우리가 주의할 건 있어요. 좋은 감정과 나쁜 감정은 없어요. 보통 우리는 긍정적인 감정은 좋은 감정이고 부정적인 감정은 나쁜 감정이라 하는데 좋은 감정과 나쁜 감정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부모로서 아이들이 일상생활 중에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도록 해줘야 되고, 아이들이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면 우리는 그때 거울이 돼서 아이들의 부정적인 감정을 읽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감정은 영원한가요?
네, 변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죽도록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그럼 왜 헤어져요? 영원해야 되는데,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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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싫었던 사람이 좋아질 수 있고 좋았던 사람이 싫어질 수 있는 것처럼 감정은 일시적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들의 부정적인 감정을 읽어주면 그 감정에서 애가 벗어나서 다시 긍정적인 감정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점, 적극적 경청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네. 이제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아이가 아이의 기를 살리려면 적극적 경청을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인데, 적극적 경청은 두 단계로 나누어서 1단계는 아이의 감정을 인식하는 것.
네.
아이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할 때 그 말 속에 <clears throat> 숨어있는 감정이 뭔지를 인식하는 것.
네.
그 다음에 2단계는 그 인식한 감정을 말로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적극적 경청의 일부를 했습니다. 1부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2부에서는 조금 더 자세히 이 적극적 경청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자세히 다루려고 하니 2부도 연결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위 친구들에게 많이 추천해주세요. 자, 우리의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어?
공감했어? 또 보고 싶어.
또 보고 싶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